뼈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뼈 있는 아무 말 대잔치 뼈아대.
뼈, 아, 네.
이거 왜 하게 됐지? 이거 난 이것도 궁금해 이거. <laughs> 아무튼 예.
음,
오늘 폴라리스 이야기 시간이고요. 오늘 이야기의 제목은 운명은 과연 우리 마음대로 할 수 있는가? 예, 읽어드릴게요. 운명은 날씨다. 우리 마음대로 할 수가 없다. 할 수가 없다고 나왔네 결론이.
음,
근데 운명이라는 정의가 주어진 거기 때문에 그거 뭐 운명도 바꾸고 싶다 그러면 운명의 정의가 그 운명이라는 단어를 쓰면 안 돼요.
그렇지.
근데 이제 하지만 추우면은 따뜻하게 입고 더우면 그늘을 찾아갈 수 있듯이 충분히 적응할 수 있는 것이 운명이다. 기가 막혀.
음,
운명 날씨로 비유한다면 쭉 날아오는 이 구조, 그쵸? <laughs> 제가 그래서 이제 얘기해 드릴게요. 제가 이제 좀 여기 리마커블한 에피소드들이 몇 개 있어요.
음, 음,
여러분 저는 약골입니다. 제가 신체적으로 이렇게 강한 부분도 있지만 뭐 정신적으로 강한 부분도 있고 육체적으로 강한 부분도 있지만 전반적으로는 전 약골이에요. 저는 항상 오래달리기 잘 못했고 체력이 없었어요.
음.
뭐 힘이 센 거는 있는데 요즘 힘도 안 세요. 하여튼 망했어 이제 그냥. 근데 우리 이제 운명이 뭐죠? 여러분이 나라에 태어나는 건 운명인가 아닌가요? 운명이잖아요. 그건 진짜 얄짤없이 운명이잖아요. 거기다 대고 뭐 운명을 어떻게 개척을 해.
그렇죠.
그렇잖아요.
그렇죠. 태어나는 거는 뭐 빼박이지.
근데 태어나는 거니까요. 근데 뭐 이민 갈 수 있는 게 조금 있죠 이제. 근데 이제 운명이 나라에 태어나는 건 어쩔 수 빼박인데, 그래서 이제 저는 이민 이제 빼고 얘기하면은 저는 이제 군대를 가야 되잖아요.
음,
우리 병역의 의무를 져야 됩니다.
음, 음,
그래서 뭐 그건 제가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거였는데 뭐 방위산업체로 가려면 갈 수도 있었겠죠. 근데 저는 깔끔하게 군대 가려고 그랬었어요. 그러니까 그냥 빨리 끝내고 싶었어 이거에 대해서. 아무튼 갔는데 군대 가서 여러분 제일 힘든 게 유격이거든요. 이제 남자분들 갔다 오신 분들 알겠지만, 근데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저는 체력이 약해요.
음,
군대 유격은 이제 기초 체력 훈련이기 때문에 계속 반복 동작만 하고 힘들단 말이에요.
음, 음,
근데 이제 유격은 가면 이제 여러분 이름이 없어지고 552번 올빼미 악! 이렇게 대답합니다.
음, 음,
어디나 거의 공통일 거예요. 그건 이제 이름이 사라져요. 네 알겠습니다 그런 거 없어. 그냥 악! 이거예요. 어? 근데 이제 거기서는 이제 막 패기를 중요시 생각해요. 그래서 아 이거는 내가 딱 이제 그 유격을 피할 수도 없어. 유격도 운명이에요.
음, 음,
근데 이제 거기서 적응을 해야 될 거 아니야. 도저히 난 이거 하다 보면 나는 군인인데 골로 이제 갈 것 같아.
음,
나는 그래서 항상 이게 포지션을 엄청 빠르게 사사삭 해갖고 사사삭 해서 그 맨 앞줄에 섰어요. 맨 앞줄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사람들이. 맨 앞줄이 안 좋아하는데 왜냐면은 조교 눈에서 벗어나야 되는데 맨 앞줄에 있으면 잘 보이잖아요.
음, 음, 음.
근데 저는 그게 맨 앞줄에 섰어요. 그 적응 왜 하냐? 저는 목소리가 워낙 크잖아요. 그럼 이제 막 조교들이 올빼미들의 패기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습니까? 내가 그럼 조교를 진짜 이렇게 불이 나게 쳐다보면서 악! 딱 그래요. 그러면 진짜 그거를 엄청 크게 했어요.
어, 아, 어.
68번 올빼미 열애! 하고 난 쉬는 거야 그냥. <laughs> 이걸로 이게 계속 코스를 돌면서 하는 건데 한 4만 원 쉬었던 것 같아.
4만 원 쳤던 것 같아. 응? 진짜 얄짤 없어요.
어.
응?
잔큐 역시 잔큐.
예, 근데 그래서 고참들이 좀 빡쳤었어요. 내가 그때 일병 때 한 번 가고 병장 때 한 번 갔나? 아무튼 고참들이 좀 빡쳤는데 얄짤 없어요.
어, 어,
그 올빼미 그 레인저들은 유격 조교들은 우리 고참이 아니에요.
어,
그런 다음에 내가 악 해서 따라, 그래서 고참이 이제 빡치니까 따라 하려 그러는데 우리 또 고참들이 너무 추잡스럽진 않았어. 뭐 나보고 악 작게 하라고 그러진 않았어요.
음, 음,
근데 따라하는데 내 목소리가 워낙 커갖고, 제가 어느 정도로 목소리가 컸냐면은 제가 이제 이등병 때 애국가를 부르는데 크게 불러야 되거든요.
어.
근데 너무 크게 불러서 야, 쟤 혼자 애국가 다 부르냐? 그랬어. 응?
맞아, 목소리 커. 어, 어.
예, 아, 엄청 요즘 많이 줄은 거예요. 힘이 그것도 기력이 없어서.
아, 기력이 딸리니까.
그 다음에 제가 이제 군대에서도 이제 주 업무가 있고, 저는 주 업무 통신병이라서 되게 통신병 중에서도 재수없게 주특기가 없어갖고 그 안테나 치는 통신병이 있어요.
음, 음,
아직도 기억나. 1721이라고 보직이 그게 통신병의 땅깨예요. 그냥 1111이랑 똑같은 거예요.
음.
그래서 우리가 하는 건 이제 안테나 치고 그런 건데, 통신병이라 통신할 줄 알았는데 맨날 한마만 들고 다니고 그 애 노가다예요.
거의 노가다네. 어,
내가 그래서 그 망치질을 진짜 잘해요. 그러니까 보통 사람들 망치질 하는 실어본 사람 알아요.
어, 어, 어.
막 요렇게 요렇게 한단 말이에요. 망치질은 기본 들고 이거예요. 안 해본 사람, 이게 노가다 안 해본 사람 모르잖아요.
음, 어,
그러니까 허리를 이렇게 하는 건데 요렇게 들어서 요렇게 가야 되는데 안 해본 사람 다 요렇게 요렇게 하거든요.
그렇지. 어,
우리는 그 안테나를 빨리 세우는 게 일이어서 맨날 손에 피 먹고 그랬어요.
음, 음,
이것도 내가 도저히 못 하겠는 거야. 그래서 웃긴 게 뭐냐면 난 통신병이라서 자대 배치를 받았는데 느낌이 싸해.
음.
뭐 우리는 액션 소대, 우리는 말보다 액션이래요. 뭐 그런 게 붙어 있고 통신병인데
통신은 반대해야 되죠, 원래. <laughs> 액션보다 말해야 되는데.
야리야리한 사람들, 야리야리한 사람도 있을 줄 알았는데, 어? 우리 그때 그 병장들 팔뚝이 다 이만했어요, 진짜.
어,
어? 맨날 헬스만 해 그런 애들이. 어?
음,
그러니까 그게 그 안테나 치는 게 일이어서 그래요. 아, 아무튼 내가 가갖고 이것도 내가 이렇게 오래 살다 골병 들어 죽을 것 같아.
음,
그래서 이렇게 내가 잘할 게 뭐가 없나 이렇게 운명에 적응하기 위해서 보니까 거기 비업무가 있는데 이제 통신 장비가 많으니까 기재병이라는 게 있었어요.
어, 어,
이게 통신 장비 관리하는 거. 내 거다. 내가 그거를 딱 지원해서 했어요.
어,
그러면서 그게 되게 무서운 게 뭐냐면 그거 없어지면 영창 가고 그래요.
음,
근데 그런 권력을 이용해서 내가 또 잘 빠져먹었어요.
음.
뭐 시키면은 아 실제로 해야 되고 이거 이거 해야 됩니다. 그래서 뭐 그러면 이제 막 소대장이랑 뭐랑 뭐랑 그러다가 한 번은 진짜 해야 되는데 막 그러는 거예요.
되게 중요한 일이라, 어, 음,
어? 뭐 요령 피는 거야? 막 이렇게 하는 거예요. 안 되겠군, 맛 좀 보여줘야겠군. 그래서 내가 뭐 하나를 제대로 안 해서 어떻게 되냐면 그게 이제 그거는 재산이기 때문에 연락이 와요.
어,
그럼 중대장이 영창 가거든.
어, 어,
중대장이 되거든요. 이거 너네 이 새끼는 이거 왜 안 하냐고.
어.
어? 다 죽고 싶냐 그러는 거예요. 근데 씩 웃었죠, 거기서 혼자 뒤에서. <laughs> 어?
내가 씩 웃어갖고 게임 끝내갖고 나는 그래서 기재병을 하면서 머리 쓰면서 살았어요.
어,
거기서.
어, 예.
여러분 어떻게 다 운명, 그러니까 군대는 가야 되지만 난 적응, 체력이 약했지만 다 적응했다니까요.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 이제 우리가 하나 진짜 여러분들한테 중요한 거 말씀드리는 게, 저는 이제 대중성이라는 게 운명이라고 봐요. 왜냐면 우리가 일취월장이 그렇게 좋은 책이지만 완벽한 공부법이 반도 못 팔았거든요.
음,
근데 그거는 우리가 바꿀 수가 없는 거예요. 그건 운명이에요.
음,
근데 그러면 그 운명이니까 포기 아니에요. 이게 완벽한 공부법 20만 권 이렇게 100세는 못 갈지언정 열심히 하면 8만 권 팔릴 게 8만 3천 권은 팔리는 게 실력인 거예요.
음, 음,
그걸 알고 우리는 일취월장을 한 권이라도 더 팔려고 진짜 최선을 다했거든요.
음,
그러니까 여러분 대중성 같은 건 운명이라서 여러분이 어떻게 바꿀 방법이 없어요. 엄밀히 말하면은.
음,
우리도 그거에 대해서 연구를 저랑 고 작가님이랑 어제도 PD들이랑 12시 반까지 내가 고민을 했는데 이게 되게 어려워요.
음.
이걸 다 알고 여러분 근데 대중성이라는 걸 여러분이 컨트롤할 수 있으면 여러분은 난 신이 된다고 봐요.
떼돈 벌지 그냥. 맞아, 맞아.
어디까지 돈을 벌 수 있어? 대중성을 컨트롤.
그렇지, 그렇지.
아니, 대중성을 컨트롤해서 나는 솔직히 정치도 장악할 수 있다고 보고 이게 신의 영역이라고 봐요, 저는요, 진짜.
음, 그렇지. 그렇지. 어,
예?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그 운명이라는 거는 우리가 바꿀 수는 없지만 운명 안에서, 그러니까 운명이란 정의 안에서, 예?
음,
근데 저는 인생은 바꿀 수 있다고 말해요. 왜냐면 운명이랑 인생이 다른 단어니까요.
음, 음,
인생은 누구나 바꿀 수 있죠. 왜 못 바꿔 인생을요.
그렇지. 어,
근데 그 운명이란 우리가 프레임을 씌웠을 때 운명을 바꿀 수는 없지만 운명에서 적응할 수는 있다는 좀 아셨으면 좋겠어요.
음.
그게 예.
이게 이제 운명 우리가 통제 불가능한 그 모든 걸 얘기하는 거죠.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제가 오늘 제 군대 시간에 이제 꿀 재미있는 군대 얘기랑 재밌었죠?
재밌었어.
진짜 재밌었죠?
재밌었어. 어,
그다음에 이제 그 아주 이제 깨알같이 되게 좀 고급진 얘기, 예?
어, 어.
우리가 이제 판매 데이터를 근간으로 운명을 바꿀 수는 대중성을 바꿀 수는 없지만 조금 더 팔 수는 있다.
음, 음.
그거를 말씀드렸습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고요. 다음 시간에 더 꿀 에피소드를 찾아갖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